결혼 전 설날 연휴.
엄마 이사 왔어. 엄마? 엥? 엄마 어디 갔지? 잠깐 어디 나갔나? 전화해볼게. 엄마 친구 만나러 나갔다고 기다리라네? 곧 온다니까 기다리자.
아, 우리 3시에 온다고 말씀 안 드렸어?
아침에 얘기해놨는데 잊어버렸나? 암튼 곧 오겠지 뭐.
3시간 후.
엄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우리 3시쯤 온다고 했잖아.
친구가 온다는데 그럼 어떡하니? 니들 올 때까지 기다릴 수도 없고 수다 떨다 보니 저녁 다 됐지 뭐. 너네 어차피 저녁밥까지 먹고 갈 거잖아.
아니요, 어머님, 저희 곧 가야 해서요.
엥? 명절에 겨우 마지막 날 인사하러 와서는 밥도 안 먹고 가?
죄송해요. 이모가 외할머니 모시고 오랜만에 올라오신다고 하셔서요. 할머니가 연세가 많이 드셔서 결혼식 때는 못 오시거든요. 오빠도 같이 인사드리려고요. 오늘은 밥 못 먹고 가야겠네요. 어머님 밥 엄청 맛있는데.
너네 저녁밥 먹고 갈 줄 알고 태훈이 좋아하는 알탕 일부러 끓여놨는데 진작 말이라도 해주던가. 이건 뭐 사온 거냐?
아, 그거 과일 세트예요. 어머님 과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과일이라고? 이번 설에 많이 들어왔는데 겨울에는 귤 말고는 맛있는 것도 없더라. 백화점 과일 세트나 비싸서 맛있지. 태훈이 너네 형수가 가끔 뉴세계에서 과일 바구니 사오잖니?
어, 그치. 과일은 비싼 거 먹어야 맛있긴 해.
이것도 저희 동네 유명한 과일집에서 품질 좋은 거로 사온 거라 맛있을 거예요.
그래, 뭐 과일 몸에 좋지. 이번 설에는 과일만 이렇게 들어오네. 한우나 굴비 같은 거나 사오지. 이거 맛도 없어 보이는구만.
남자친구와 4월에 결혼 날짜를 잡았고 결혼 전 설날에 명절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그런데 어머님 안색이 안 좋아 보였고 제가 사간 과일 세트도 별로 마음에 안 드신지 반응이 안 좋으셨죠. 잠시 후.
그때 상견례에서 사돈이 예단비 해주기로 하셨잖아. 예단비는 안 받고 현물 예단으로 받으려고. 아버지랑 나는 골프채 하나씩 바꿔주고 첫째네도 예복 한 벌씩이랑 가방이랑 받고 싶다는데 목록 적어서 카톡으로 보내둘게.
네, 저희 부모님께도 말씀드릴게요.
생각해보니까 돈으로 받는 건 나중에 뭐 샀는지 기억도 못하고 원래 다른 것도 그렇잖아. 돈보다는 선물로 받아야 기억도 오래 남고. 그때 사돈이 1,000 정도 생각하고 있다고 하셔서 대충 비슷하게 계산해서 목록 써놨으니 부담 갖지 말고.
네, 근데 어머님, 제가 받는 봉채비는 그대로 현금으로 받았으면 해요.
뭐라고? 봉채비도 줘야 되는 거야?
상견례 때 예단비 얘기하시면서 봉채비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내가 그랬어? 딱히 생각이 안 나는데 내가 그럴 소리를 할 리가 없는데. 왜냐면 우리가 너네 전세금에 1억이나 보태줬잖아. 너네 친정은 하나도 안 보태주고. 그래서 예단비 받을 생각만 하고 있었지. 봉채비까지 생각하고 있었구나 너는?
상견례 때 예단비 1,000 받으면 얼마 정도 돌려드리긴 해야죠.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래, 이상하다. 그때는 내가 정신없이 말했나 보다.
근데 너도 생각해봐라. 지금 같은 시대에 다들 부모 손 안 빌리고 시집장가 가는데 우리는 1억이나 해줬잖니? 그니까 봉채비 같은 건 받을 생각 안 했음 하는데 잘 생각해봐. 우리가 1억 안 도와줬음 거기 집 전세 잡았겠니? 대답을 해봐.
네, 그렇죠. 안 도와주셨음 저희 예산에 맞게 들어갔겠죠. 도와주셔서 감사한 마음 갖고 있어요.
그래, 그러니 더 이상 바라는 것도 양심에 안 맞는 것 같지? 그리고 안 그래도 내가 이번 설에 첫째 날부터 너 인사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지막 날 오후 늦게 오는 거 너무 예의에 맞지 않다고 생각 안 하니? 아무리 아직 결혼식은 안 올렸어도 결혼 날짜까지 잡고 맞는 명절인데 이건 아니지. 앞으로는 이렇게 예의 없이 행동하지 마라. 알겠니?
그날 밤 우리 집. 왜 이렇게 마음이 심란하지? 어머님 몇 번 뵌 적은 없지만 점점 뵐 때마다 조여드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시월드 시작인가? 어머님이 보낸 목록 가격이나 알아봐야겠다. 어머, 이게 뭐야? 골프채가 이렇게 비싼 거였어. 엥, 형네 옷이랑 가방은 죄다 명품이네. 다 합치면 1,450만 원? 이게 뭐야, 대충 가격 맞춰서 골랐다더니. 이러려고 예단비 안 받으시고 현물로 사오라고 했던 거였구나. 저희 신혼집은 전세로 구했는데요. 제가 5천을 보탰고 남친은 사회초창기 시절 투자를 잘못해 돈이 한 푼도 없어 시댁에서 1억을 해주신 거였습니다. 나머지는 물론 대출이었고요. 친정에서는 3천 정도의 가정가구를 마련해 주셨죠. 그런데도 제가 조금 덜 해오는 게 마음에 안 드셨는지 예단 목록을 품명까지 직접 적어서 주셨습니다. 몇백 차이 난다고 뭐라 할 수도 없고 한 번뿐인 결혼이니 잘해드리고 싶었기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한 달 후 예비 시어머니 생신. 어머님 생신 축하드려요. 점심에 맛있는 거 많이 드셨어요?
그냥 대충 먹었다. 뭘 혼자 있는데 맛있는 걸 먹었겠니?
네, 이따 저녁에 어머님 좋아하시는 대게 예약해뒀어요. 저녁에 맛있는 대게 많이 드세요.
안 그래도 태훈이 전화 받았어. 근데 우리 둘째 며느리는 생일 축하 전화를 일찍 또 한다. 지금 3시가 다 돼가는데 생일날 다 넘어가게 생겼네. 너네 형님은 멀리 있어서 미역국도 못 끓여드려 죄송하다고 아침 7시부터 전화 왔더만.
죄송해요. 저는 아침 일찍 전화하면 실례될까봐 못 드렸어요. 출근하고 나서는 월요일 아침이라 엄청 바빴거든요. 점심시간에 통화한다는 걸 점심도 못 먹고 일해서 깜빡 잊은 거 있죠. 죄송해요.
그래, 너도 정신없겠지. 근데 이런 건 기본 중에 기본이야. 저번 설에도 느지막이 와서 나한테 한 소리 들어놓고 또 이러네. 내가 다른 건 다 참아줘도 예의 없는 건 절대 못 참는다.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다 알려줘야겠어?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우리가 1억은 왜 도와줬겠니? 서로서로 예의 좀 지키자 며느리야. 다음 아버지 생신 때는 아침 7시 정각에 딱 전화해서 인사드려라.
그날 저녁 식당.
엄마 좋아하는 대게 많이 드셔. 킹크랩도 이따가 나올 거야.
네, 오늘 킹크랩이 엄청 좋다고 해서 예약했어요. 맛있게 드세요. 어머님, 좋아하시는 망고 케이크도 드세요. 요즘 이 케이크 엄청 유명해져서 줄 서서도 못 산대요. 제가 동생한테 부탁해서 동생이 2시간 줄 서서 겨우 사온 거예요.
그래, 근데 내 생일이 뭐라고 줄 서서까지 사온다니. 그것도 네 동생한테까지 부탁해서.
에이 엄마, 망고 케이크 좋아하면서 그래? 맨날 못 사서 아쉬워했잖아. 며느리 덕에 오랜만에 먹어보고 좋으시겠구만.
아휴, 그렇게 날 생각했으면 주말에 집에 좀 오지 그랬어? 니들끼리 논다고 정신없었지? 어떻게 딱 생일날 퇴근들하고 와서 밥만 먹고 간다고 하면서 생색은 엄청 내네. 첫째네도 그렇고 너네도 그렇고 다 똑같아. 아들들 키워봤자다. 니넨 아들 낳지 마라.
에이 엄마, 형네보다 우리가 낫잖아. 형은 엄마 생일이라고 전화하고 용돈만 보내면서.
뭐 도토리 키재기네요. 걔들은 뭐하도 바쁘고 멀리 살아서 그렇지 니들은 코앞에 살면서 생일인데 주말에 얼굴 한 번을 안 비춰?
에이 우리 엄마 서운했구만요. 알겠어, 앞으로는 잘 찾아갈게. 근데 우리 엄마 작년까지만 해도 생일 별 신경 안 쓰더니 왜 이러실까?
니네 아빠가 내 생일이라고 신경은 써주니? 이번에도 친구들이랑 골프 여행 간 거 봐라. 내 생일 속 껴서. 첫째네도 멀리 살아서 결혼해서 이때까지 생일이라곤 전화 한 통에 용돈만 보내주고. 니들이라도 이제 결혼해서 잘 챙겨줘야 될 거 아니냐고. 얘 이서도 셋이 다 돼서 축하한다고 전화나 하고 있으니 내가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겠니?
알겠어. 아빠는 원래 그랬잖아. 우리가 앞으로 잘 챙겨드릴게. 아까 만났을 때부터 우리 여사님 저기압이시더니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기분 푸셔.
죄송해요, 어머님. 앞으로는 잘 신경 쓸게요. 선물은 뭐 좋아하실지는 몰라서 저도 현금으로 준비했는데 내년부터는 어머님 필요하신 거 물어보고 선물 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봉투를 건네드리자마자 돈을 확인하시고는 봉투는 테이블 위에 휙 던져놓으셨습니다. 저녁에 만났을 때부터 기분이 언짢아 보이셨고 밥 먹는 내내 살얼음판을 걷는 분위기였죠. 그런 어머님 눈치를 살피느라 밥이 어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더군요. 잠시 후.
밥 따먹었으니 하는 말인데 니들 둘이 해서 이 봉투 주는 거냐? 아님 태훈이 너는 따로 선물 주는 거냐?
나는 여기 밥값 결제하려고. 왜 엄마 따로 필요한 거 있어?
앞으로는 아버지랑 내 생일 그리고 명절이랑 어버이날도 각각 50씩 준비해. 내가 매달 용돈 바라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는 너네 형편에 맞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네, 그럼 명절이랑 어버이날 때 총 100만 원을 드리라고요?
그래, 아버지 나 각각 50씩 봉투하라고. 첫째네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뭐 바지라도 하나 사 입겠냐?
20 드리고 비싼 밥 사드리면 될 거라고 생각했지. 그럼 50 드리고 밥도 사드려야 되는 거야?
이 자식이 아 당연한 걸 말하고 있어? 밥값은 니네 형한테 청구해서 뿜빠이 하던가 생일상을 직접 차리던가 그건 니네가 상의해서 알아서 하고.
첫째네도 똑같이 하고 있으니까 너네도 똑같이 하라고.
어머님, 저희 능력에서는 조금 부담되는 금액이긴 해요. 생신에 어버이날에 추석설까지 하면 1년으로 치면 큰돈인데 저희 월급 해봤자 대출원금이랑 이자 갚고 나면 생활비도 얼마 안 남아요.
어찌됐든 우리 집은 그렇게 하고 있으니 따라야지 어쩌겠냐? 그렇게 싫으면 1억 도로 내놓던가.
그날 밤 돌아가는 길. 아니, 자기는 알고 있었던 거야? 형이 50씩 생일 때나 명절 때 드리는 거.
몰랐지. 나는 혼자여서 그동안은 따로 달라고 안 했나 봐. 형은 돈도 잘 버니까.
그러니까 형네는 두 분 다 고연봉이라면서. 그럼 자기는 생일 때 그동안은 뭐 해드렸는데?
나? 그냥 엄마가 필요한 거 말하면 사주고 그랬지. 한 1, 20만 원대로? 명절 때는 아무것도 안 했고 이제 결혼해서 가정도 생기고 하니까 그런가 봐. 형네한테도 그렇게 받아왔다고 하니까.
우리 형편에는 50씩 드릴 수 없잖아. 나도 그동안 엄마 아빠한테 20 정도나 드렸지. 명절 때는 100이나 달라시는데 이게 맞는 거야.
에이, 그래도 우리 둘이 벌면 그 정도는 빠듯하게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엄마가 1억도 해주기도 했고.
누가 들으면 난 한 푼도 안 해온 줄 알겠다. 나도 5천 보탰고 우리 부모님도 3천이나 가정가구 해주셨잖아. 난 그냥 저렴한 거 하고 나머지는 전세금 보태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옆에서 싼티나는 거 하지 말라고 면박 주셔서 가구도 비싼 거로 했잖아.
엄마 말대로 1억 안 보태줬으면 신혼집 좋은 거 못 구했잖아. 매일 용돈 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월급 합치면 그 정도는 감당 가능하니까 엄마 말 듣자.
그래, 그럼 우리 부모님은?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드리면 우리 대출이자도 못 낼 것 같은데?
뭐 장인 장모님은 그렇게 달라고 안 하셨잖아. 저번에 장인어른 생신 때도 20 드리니까 됐다고 다시 돌려주셨는데 50 드리면 받기나 하시겠어?
헐, 그럼 우리 부모님은 안 드리고 본인 부모님들만 그렇게 드린다고?
아니 뭐 원하시니까 그렇지. 그럼 어떡하자고. 그럼 우리 엄마한테 아까 싫다고 말하던가.
부담된다고 얘기했더니 무조건 밀어붙이시는데 거기서 내가 뭐라고 해야 돼?
아 그니까 말도 못할 거면서 그냥 해드리자고.
예비 시어머니의 무리한 부탁도 부탁이었지만 우리 부모님은 일도 신경 안 쓰고 어머니 말 듣자는 남친의 태도가 더 어이없고 재수없더군요. 결혼하기 전부터도 이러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점점 결혼 날짜가 다가올수록 제 마음은 심란해지기만 했습니다. 얼마 후 시댁.
오늘도 빈손으로 왔네. 얘 결혼 한 달 전인데 왜 예단을 안 해오는 거야 도대체? 결혼식 전날에 해올 작정인가 보네 진짜.
아, 마침 그 얘기 꺼내려고 오늘 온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목록에 있는 것들은 무리여서요. 어머님 아버님 골프채도 그렇고요. 태훈 씨네 형님네 예복이랑 가방도 너무 값비싼 것들이라 좀 더 가격을 다운해서 골라주십사 해서요.
뭐라고? 예, 그 정도면 값비싼 것들 아니거든. 너가 명품을 잘 몰라서 그렇지 명품들 중에서도 하위권이야. 어디 가서 며느리가 예단으로 해왔다고 말도 못하는 등급이라고.
네, 전 명품도 모르고 골프도 몰라서 그런 건 잘 모르겠고요. 분명히 상견례 때 저희 부모님은 1,000만 원 드린다고 했었고 1,000만 원이 초과되지 않는 선에서 선택해 주셨음 해서요. 저는 봉채비도 못 받잖아요.
1,000만 원이나 1,400만 원이나 그게 그거지. 뭘 또 금액을 다운하라는 거야. 좋은 게 좋은 거지 진짜. 니네 결혼시키기 힘들다 힘들어. 첫째 때는 막힘없이 술술했는데 너는 왜 이렇게 안 된다는 게 많은 거냐고.
그리고 용돈도 50씩은 못 드려요. 그것도 확실히 말해둬야 될 것 같아서요. 저희 형편에 맞게 드릴게요.
아 진짜 짜증난다 정말. 그럼 우리가 보태준 1억 다시 내놔. 1억 없었음 지금보다 훨씬 좁고 후진 동네 갔을 거 아니냐고. 좋다고 받아놓고 해야 할 일은 하기 싫고.
1억이 없었으면 더 좁고 후진 동네를 잡았을 게 아니라 태훈 씨랑 결혼을 안 했겠죠. 한 푼도 없는 사람이랑 누가 결혼을 하겠어요.
뭐라고? 이봐라. 네가 우리 돈 보고 태훈이랑 결혼을 하는 거지 지금?
제가 돈 보고 결혼했겠어요? 돈 보고 결혼했으면 태훈 씨랑 결혼 안 했죠. 1억 중에 5천은 빚인 거 다 알아요. 있는 척 좀 제발 그만하시죠.
뭐야, 너 왜 그래 갑자기?
갑자기가 아니라 몇 달 전부터 이 결혼에 자꾸 물음표가 뜨더라. 그래도 애써 모른 척 했는데 다행인진 몰라도 이제서야 느낌표로 바뀌었거든.
뭔 말을 어렵게 하고 난리야?
그러게 얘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진짜. 그게 내 빚이든 뭐든 너가 무슨 상관이냐고. 요즘은 결혼도 부모한테 돈도 안 벌리고 반반씩 알아서 결혼하는데 넌 1억이나 도움 받아놓고 할 소리냐? 창피한 줄 알아라 진짜.
아, 그렇게 반반 결혼 원하세요. 까짓 거 5천 친정에서 갖고 올 테니까 그럼 저도 1억 가지고 오는 거 맞죠? 김태훈, 너 나보다 지금 월급 45만 원 덜 받지? 앞으로 퇴근하고 나서 알바를 하든 대리운전을 하던 한 달에 나랑 똑같이 벌어와. 알겠어?
야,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냐? 어이없네 진짜. 너 왜 그래? 우리 엄마 앞에서.
이 기집애가 이게 어디서 예의 없이 소리를 질러? 누구 앞에서 누구 아들한테 돈을 더 벌어오라는 거냐고. 내가 너 이럴 줄 알았다. 가정교육도 못 받아가지고 버릇없이 어른 앞에서.
네, 앞으로 가정교육 잘 받아서 반반 결혼하고 시부모님 말 곧이곧대로 잘 듣는 며느리 보시길 바랄게요.
너 지금 파혼하자는 거냐?
평소에 내성적인 내가 이딴 말까지 지껄였으면 당연히 파혼하자는 거 아니겠어? 내가 설마 이 결혼 진행하려고 5천 더 가져온다는 헛소리 하겠니? 뭐 좀 느끼는 게 없나 봐? 전셋집은 다시 내놓으면 되는 거고 그렇게 반반 좋아하니 가정가구에 3천 쓴 거 반띵해서 1,500 내 통장에 입금해놔라.
웃기는 소리 하네. 우리가 왜 그 돈을 줘야 하냐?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네. 결혼한 사이도 아니고 법적으로 아무런 관계도 없어. 파혼하고 싶으면 네가 사온 거 다 짊어지고 가던가.
그쵸, 법적으로는 아무런 관계가 없죠? 근데 앞으로 둘째 며느리 안 보실 건가 봐요? 돈 입금만 하면 그쪽 아드님 결혼할 여자 생기면 어떻게든 알리고 다닐 거거든요. 요즘 세상 무서운 거 아시죠? 헤어져도 어디서 뭐 하는지 다 알잖아요. 그니까 요즘 세상은 못되게 살면 안 된다고요.
야, 그만해 진짜. 일단 나가자.
보름 뒤.
이서야, 내가 그날 그렇게 너 보내고 많이 생각해봤다. 그래, 1억 가지고 내가 너무 유난이긴 했지. 니네 형편 생각도 하고 그랬어야 했는데. 첫째 내랑 비교하느라 내 생각이 짧았어. 그날 너도 홧김에 쏘아붙인 것 같은데. 그날은 서로 다 잊기로 하자. 결혼식 날짜도 얼마 안 남아서 여기저기 다 알려졌을 텐데 남자보단 여자가 파혼하면 상대적으로 더 피해가 큰 거 알고 있지? 태훈이한테 들어보니 집도 아직 안 내놓고 냉전 상태라면서 마음 잘 다스리고 우리 다음 주에 웃는 얼굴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 정도면 일단은 넘어가겠지. 지가 파혼을 어떻게 할 수 있겠어. 말도 안 되지. 회사고 친구들이고 다 떠벌려졌을 텐데. 지만 손해지 뭐.
네, 사과 감사히 받을게요. 받기만 할 거고요. 회사가 바빠서 정신이 없었네요. 저희 회사가 이번에 대박을 치는 바람에요. 파혼 결정하고 나서 좋은 일이 자꾸 생기네요. 태훈 씨는 아직도 헤어졌다고 생각 안 하나 보네요. 안타깝게도 말이죠. 태훈 씨가 내놓는다고 해서 신경 껐는데 지금 바로 부동산에 전화해서 집 내놨고요. 부동산 전화 오면 집이나 잘 보여주라고 전해주세요. 이혼보단 파혼이 훨씬 낫겠죠. 앞으로 둘째 며느리는 꼭 어머님 생신 때 7시에 전화드리는 며느리 만나시길 다시 한번 바랄게요. 제 계좌번호로 1,500만 원 입금 바람. 결혼 날짜까지 잡았던 그 남자와는 결국 파혼을 했습니다. 다행히 마무리는 깨끗하게 잘 되었고 3년 정도 지난 일이 되었네요. 파혼했던 그 남자는 그 이후로 6개월 만에 결혼을 했다고 들었는데 6개월 만에 이혼했다고 지인이 말해주더군요. 파혼도 당했고 이혼까지 당한 아들을 보며 이제는 정신을 좀 차리셨나 싶습니다. 이제 뭐 제가 상관할 일은 아니지만요.